사도 바울의 제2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에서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설교는 바울이 고린도에서 처음 만난 동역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에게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라는 도시에 초점을 맞추어 바울의 사역을 좀 더 들여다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바울이 여러 지역을 방문하며 일어나는 일들이 그 지역의 특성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루가오니아 지방의 외딴 도시 루스드라에서는 미신이 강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이라 여겨 제사를 지내려 하는 해프닝이 일어났고요. 로마의 콜로니아 빌립보에서는 자부심이 강한 로마 시민들이 배타적 우월의식으로 바울과 실라를 박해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 문화와 철학의 본산이었던 아테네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일에 몰두하는 것으로 그려졌습니다. 그렇다면 고린도에서 일어난 일들에도 그 지역의 특성이 반영되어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앞에 언급한 도시들처럼 명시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습니다만 자세히 읽어보면 사도행전 18장에 고린도에서 일어난 사건들에 그 지역의 특성이 은연중에 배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반 역사 기록에 담겨 있는 신약성서 시대 고린도의 상황을 살펴보고 그것을 배경으로 고린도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사도행전의 오늘 본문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차 전도 여행 중 유럽으로 건너간 바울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이르렀습니다. 바울은 그 이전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오래 머물지 못하고 급히 이동을 했어야 했는데요. 그것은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켜 그를 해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에서는 로마 시민 이방인들이, 그리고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는 유대인들이 소란을 벌였습니다. 아테네에서는 그런 소동은 없었습니다만 바울은 그 도시에서도 오래 머물지 않고 고린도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18장 11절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에 1년 6개월을 머물렀습니다. 1차와 2차 전도 여행을 포함하여 바울이 한 도시에 그렇게 오래 머문 것은 고린도가 처음입니다.
바울의 고린도 활동을 서술하는 사도행전 18장에는 그 지역 그리스도인들의 이름이 다른 어느 지역보다 더 많이 언급됩니다. 2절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7절에 디디오 유스도, 8절에 회당장 그리스보, 17절에 회당장 소스데네, 그리고 24절 이하의 아볼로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므로 더 오래 머물 수 있었을 것이고 또 오래 머물다 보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얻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것은 9절과 10절에 나오는 환상 장면과도 연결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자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바로 앞에 지나갔던 도시 아테네에서는 바울의 설교를 듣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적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겠지만 그와 함께 두 도시 사람들의 특성도 반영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오늘은 그 질문에 답해보려 합니다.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고린도는 발칸반도의 남쪽 끄트머리 펠로폰네소스 반도와 그리스 본토를 잇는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펠로폰네소스는 기원전 5세기 말, 그러니까 고린도전서가 또는 사도행전이 쓰여지기 한 400년쯤 전에, 400년 이상 전에 그리스의 아테네 연합군과 스파르타 연합군 사이의 전쟁, 곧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났던 지역입니다. 고린도는 그리스 시절에도 이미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146년에 로마군의 공격을 받아 폐허가 되었고요. 그로부터 100년이 지나 주전 44년에 줄리어스 시저가 고린도를 재건하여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12절 이하를 보면 바울이 아가야 주 총독 갈리오의 법정에 끌려간 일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고린도가 수도이므로 총독부가 고린도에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는 여러 측면에서 도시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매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먼저 고린도는 그리스 본토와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연결하는 지협과 두 육지 사이를 지나는 해협이 교차하는 지점에 놓여 있습니다. 좁은 바다를 가리켜 해협이라 하지요. 마찬가지로 좁은 육지를 가리켜 지협이라 합니다. 이러한 지리적 여건에서 본토와 반도를 육로로 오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고린도를 통과해 가야 했고, 해협을 통과하는 배들도 반드시 고린도에 정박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위치 덕에 고린도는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와 아테네 사이에서 해상무역을 하던 배들은 두 개의 항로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하나는 펠로폰네소스 반도 남쪽으로 돌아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본토와 반도 사이 해협을 통과하는 길이었습니다. 둘 중 해협으로 가는 항로가 여러 면에서 유리했습니다. 해협으로 갈 경우 남쪽으로 돌아가는 것에 비해 항해 기간을 일주일 가까이 단축할 수 있었고, 남쪽 큰 바다에서 부는 강한 바람을 피할 수 있었기에 훨씬 더 안전했습니다. 그러나 해협을 이용하려면 한 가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고린도 지협이 바다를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배들이 지협을 통과할 방법을 고안해 냈는데요. 여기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를 들어 서쪽 로마에서 출발하여 해협으로 들어오는 무역선들은 지협까지 온 후에 고린도 서쪽에 있는 레카이움 항에 배를 대고 화물을 내려서 육로로 지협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겐그레아 항에서 다시 화물을 실어 동쪽 아테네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협 가운데서도 왜 하필 고린도 쪽으로 이동했을까요? 지도를 자세히 보시면 지협이 고린도 쪽에서 더 좁아져서 너비가 9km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지협 북쪽에 배를 대는 것보다 고린도 쪽에 화물을 내리는 것이 운송하기에 훨씬 더 편리했겠지요. 두 번째 방법은 배가 작을 경우에 아예 배 자체를 실어서 육로로 옮겼답니다. 디올코스라는 길을 만들었는데요. 길에 돌을 깔아서 단단하게 하고 레일과 같은 홈을 파서 배를 실은 수레의 바퀴가 탈선하지 않도록 만들고 수레에 실어서 배를 통째로 옮겼다고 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고린도는 관세와 운송비를 받아서 풍족한 수입을 얻었고요. 또 사람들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이런저런 거래를 했을 테니 그로 인해 고린도가 얻는 수입이 막대했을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디올코스 자리에 운하가 있으면 참 편리했겠지요. 이미 주전 7세기부터 운하를 만들려는 계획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생각만 있을 뿐 실제로 만들지 못하다가 그로부터 2500년이 지난 1893년에 이르러 운하가 건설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이 운하를 통해서 엄청난 경제적 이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배들의 크기가 커져서 화물선은 못 다니고 그 대신 유람선이 오가는 관광 상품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그리스를 방문하는 교우들이 가끔 사진을 찍어서 <laughs> 보내주시기도 합니다. 고린도를 부자로 만들어준 조건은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그것은 2년마다 지협에서 열리는 이스트미아 제전입니다. 교우 여러분, 올림픽의 기원이 고대 그리스의 올림피아 제전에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지요? 그리스 도시 국가들은 둘로 나뉘어서 전쟁을 계속하다가도 올림피아 제전이 열리는 기간에는 전쟁을 중단하고 서로 간의 평화를 도모했다고 합니다. 올림피아 제전은 4년마다 열립니다. 그럼 그 사이 기간은 어떻게 했을까요? 4개의 제전이 있었습니다. 올림피아 제전은 올림피아에서 4년마다 열렸고 그 외에도 델포이에서 4년마다 열리는 피티아 제전, 네메아에서 2년마다 열리는 네메아 제전, 그리고 고린도 인근에서 2년마다 열리는 이스트미아 제전이 있었습니다. 이스트미아는 지협을 가리키는 헬라어입니다. 마치 요즘에 올림픽과 월드컵이 2년 간격으로 교차해서 4년마다 열리는 것처럼 올림피아 제전과 피티아 제전이 2년 간격으로 교차해서 4년 간격으로 열렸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비는 기간에 네메아 제전과 이스트미아 제전이 열려서 해마다 제전이 열리고 싸우다가 평화를 도모하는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고린도 지협 인근에서 2년마다 열리는 이스트미아 제전을 보기 위해 수많은 관광객이 또 고린도로 몰려들었겠죠. 그로 인한 경제적 이익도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고린도 인근 지역에서 다양한 지하자원이 개발되었고 페이렌의 수원지가 있어서 물의 공급도 매우 좋았습니다. 줄리어스 시저가 새로 일으켜 세운 도시이기 때문에 행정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고린도는 앞으로는 바다를 내려다보며 뒤편에는 아크로 고린도 요새가 세워진 높은 산이 병풍처럼 도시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배산 임수의 전형이죠. 그 산이 육지로 오는 적들을 막아주었고 요새 위에 올라가면 바다가 멀리까지 보이므로 바다를 통한 적의 침입에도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최상의 여건을 바탕으로 고린도에는 수많은 사람이 몰려들었습니다. 상인들과 사업가들이 몰려들어 산업을 발전시켰고 그로 인해 고용이 증대되었습니다. 회계사, 사무직원, 노동자, 가정부, 경호원, 노예, 요리사, 목수, 대장장이, 수공기술자, 텐트 수리공 등 다양한 직업이 사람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사업상 이동을 위해 마차와 배와 같은 운송업이 발전했고 인구 증가와 산업 발전으로 인해 소비도 크게 증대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엄청난 부가 창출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도시뿐 아니라 고린도 교회에도 다른 어느 교회보다 부자가 많았습니다. 천막 제조회사의 대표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비롯하여 고린도전서 1장 11절에 나오는 글로에, 16장 15절에 나오는 스데바나, 로마서 16장 23절에 언급된 가이오 같은 사람이 대표적입니다. 또 같은 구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는 도시의 재무관인 에라스도 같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오늘 본문에도 그들의 집과 함께 언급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7절에 나오는 디디오 유스도, 8절에 나오는 회당장 그리스보, 12절에 언급된 회당장 소스데네는 지위가 높고 부유한 사람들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러한 고린도의 지역 상황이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함께 가질 수 있겠는데요. 고린도 전서에는 주로 부정적인 측면이 부각됩니다. 성공의 야망을 가진 사람들이 도시로 몰려들었고 돈 벌 기회가 많다 보니 고린도 사람들은 돈에 빨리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경쟁적이고 이익에 밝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 있다 보니 교인들 사이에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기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 고린도전서에 나타나는 성적 방종이나 음식 습관 등 다양한 문제들도 고린도의 지역 상황과 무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사도행전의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런 문제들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떠난 후에 이런 문제들이 심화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보다 오히려 사도행전에는 고린도에서 바울의 선교가 매우 성공적이었다는 점이 부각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1년 6개월간 오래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9절과 10절의 환상 장면에 부각되는 것처럼 고린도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선교적 성공이 앞에서 설명한 고린도의 사회적 배경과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고린도의 상황을 참조하여 생각해 볼 때 그 당시 고린도는 매우 역동적인 도시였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찾아 몰려들고 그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가 반복되면서 인구 변화가 많았을 것이고요. 특히 꿈을 가진 젊은 사람들의 유입이 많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또 도시화가 급속히 진행되며 사람들이 새로운 문명에 눈을 뜨게 되면 자연스레 전통과 관습의 영향력도 약화되기 마련이지요. 물이 고이지 않고 계속 흐르고 있는 상황이므로 텃세나 배타적 집단주의가 자리 잡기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한 변화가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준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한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방문했던 비시디아 안디옥이나 데살로니가처럼 고린도에도 복음에 적대적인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본문 5절과 6절을 보면 그들이 바울을 반대하고 비방합니다. 그러나 앞선 다른 지역에서처럼 그 반대가 집단적인 소동으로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12절을 보면 그들이 바울을 아가야 주총독 갈리오의 법정으로 끌고 갑니다. 그러나 갈리오는 선을 긋고 유대인들의 문제에 관여하지 않으려 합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에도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있었고 그로 인해 바울이 고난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들의 영향력은 바울의 선포 자체를 근본적으로 막거나 그를 도시 밖으로 쫓아낼 정도의 힘을 가지지는 못했습니다. 도시의 역동성과 개방성으로 인해 배타적 집단주의가 자리 잡기 어려웠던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9절과 10절의 환상 장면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들이 바울을 반대하기는 했으나 그에게 손을 대어 해하기까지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복음은 힘있게 고린도 도시에 확산되었습니다. 이 환상 장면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10절을 다시 읽어봅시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백성으로 번역된 헬라어 라오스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이방인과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뜻으로 매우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 백성이라는 단어가 이방인들을 포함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5절부터 사건이 전개되는 것을 볼 때 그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백성, 이 라오스라는 단어가 이방인을 포함하는 경우는 두 번밖에 없습니다. 15장 14절과 오늘의 본문 두 곳뿐인데요. 15장 14절에서는 고넬료의 가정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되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고린도의 수많은 이방인 신도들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의 구성원들이 주로 이방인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8장 7절과 12장 2절 같은 구절에 드러납니다. 주로 이방인들로 하나님의 백성이 형성된 지역이 고린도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방인의 전도자로서 바울의 면모가 가장 적극적으로 그리고 큰 규모로 나타난 지역이 고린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항상 어느 도시를 찾아가든지 유대인들을 찾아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그 결과 유대인들은 반대하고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도 했었습니다만, 이렇게 많은 이방인들이 교회에 들어온 사례는 지금까지는 명시적으로 없었거든요. 그러나 그동안 여러 지역을 여행하며 복음을 전하던 바울을 하나님은 오래 고린도에 오래 머물게 하시며 그분이 준비해 두신 수많은 이방인 백성이 주님께 나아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이 먼저 방문했던 도시 아테네와 비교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테네는 그리스 시대 문명이 또 산업이 가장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해상무역을 통해 경제가 발전했고 주전 5세기 페리클레스 시대의 황금기를 맞이하여 서양의 철학사상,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다 이 동네 이 시대의 사람들이죠. 또 거기에서 민주주의가 시작되었고 역사 기록이 그 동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서양의 사상과 정치의 뿌리로 간주되던 이들이 그 시대 주전 5세기 전후 아테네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신약성서 시대인 주후 1세기 아테네는 많이 쇠퇴한 상태였습니다. 여전히 문화의 뿌리라는 자존심이 살아있었고 사도행전 17장 21절이 말하는 것처럼 새로운 사상에 관한 호기심이 강하게 남아있었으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여지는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통에 대한 우월감과 완고함만 가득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하자면 고린도는 새로운 도시였고 변화에 적극적으로 열려 있었습니다. 그러한 유연함이 고린도에서 수많은 이방인 백성이 탄생하게 하는 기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에 담겨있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 한국교회와 닮은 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경제가 발전하며 도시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새로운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사회경제적 상황도 그렇고, 복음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교회가 빠른 기간에 놀라운 규모로 성공한 점도 그렇고, 그 가운데 교회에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 점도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 양면이 있어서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게 마련이지요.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좋은 점을 발전시키고 부족한 점을 잘 찾아 보완하는 것이겠지요. 오늘 한국교회는 성장의 시대와 정체기를 지나 급속한 감소가 눈앞에 보이는 지점에 와 있습니다. 이 시점에 맞추어 교회의 목표도 바뀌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국의 개신교회가 시작되었던 구한말과 일제시대에 한국교회는 민족과 함께하는 교회였습니다. 해방 후 경제 발전과 함께 급성장하던 시기, 한국교회는 삶의 활력과 희망을 주는 교회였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많이 변화되었고 교회에 기대되는 역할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빠른 성장과 함께 변질되어 버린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이 시대에 필요한 새로운 의미를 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도 바울의 시대 고린도와 같은 유연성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고린도 사람들이 관습과 전통의 굴레에 갇히지 않은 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마음을 열고 복음이 열어주는 새로운 지평으로 하나님과 세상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열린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꿈을 우리의 비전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유연성 말입니다. 지난번 COVID 팬데믹을 지나며 나왔던 여러 통계들 가운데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해낸 교회의 몇 가지 특징을 제시한 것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젊은 교회였습니다. 목회자가 젊고 역사가 오래지 않은 교회들이 새로운 상황에 따라 함께 변화해가며 적절한 대안을 찾아가는 반면에 역사가 오랜 교회들은 본질이 아닌 것들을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고수하면서 바뀌어야 할 때에 바뀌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래된 교회일수록 전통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고 변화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서 시대의 변화에 따른 새로운 부르심에 둔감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루터기 교회의 교우 구성이 계속하여 새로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더 젊어지게 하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긍정적 측면이었던 도시의 역동성이 교회의 활력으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필요한 것이 유연성입니다. 나의 신념과 다른 의견이나 현상에 접할 때 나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지 않고 그 사람은 왜 그런지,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다시 살피고 배우려 하는 태도입니다. 그러한 역동성과 유연성을 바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열려 있을 때 그루터기 교회가 이 시대에 주시는 주님의 사명을 잘 찾아내고 또 잘 감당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백성을 부르십니다. 그 음성을 잘 듣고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루터기 교회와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루터기 교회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귀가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우리의 눈이 주님 나라의 표정을 식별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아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뿌리를 내리고 알찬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어 우리가 깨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며 주님 맡겨주시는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